1. 전기밥솥 방식에 따른 분류. 가열판 방식. 가장 일반적인 전기밥솥으로 가열판을 이용해 밥을 찌지요. 압력 방식. 가열판이 아닌 압력을 이용해 밥을 찌지요. 밥알이 더욱 촉촉해집니다. 222 방식. 전자파를 이용해 밥솥 전체를 골고루 가열하며 밥맛이 가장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222 방식 장점. 1. 고르고 빠른 가열. 전자파를 이용해 밥솥 전체를 골고루 가열하기 때문에 밥이 고르게 익어 밥맛이 좋습니다. 2. 에너지 효율. 전자파를 직접적으로 밥솥에 전달하기 때문에 가열 효율이 좋습니다. 3. 다양한 기능. 밥을 지을 뿐만 아니라 찌개, 죽 등 다양한 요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4. 온도 조절. 정밀한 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밥 짓는 시간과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